지금 부상 선수들이 많이 회복됐고요. 또 주전 선수들이라고 하는 거는 요번에 없고 모든 선수들이 요번에 에, 전 경기를 다 뛸 수 있는 그런 시스템으로 만들었습니다. 예. 홈에서 하는 중국 팀하고요. 어, 또한 지금 카자흐스탄 팀이 많이 올라와 있습니다. 카자흐스탄 팀이 러시아 선수들을 두세 명 영입하면서 그 나름대로 그 어, 작년 아시안 게임하고 작년 아시아 선수권대회보다 더 올라온 수준이라고 볼 수 있고 빨라졌다고 봅니다. 그래서 두 팀에 대한 경계가 아, 저희들한테는 중요하다고 봅니다. 예, 이번에는 아마 저희가 대표팀에서 처음으로 그 만든 그런 시스템입니다. 그 수비 형태에서도 어, 공격 형태에서도 마찬가지지만은 여덟 명, 여덟 명, 그러니까 어, 모든 선수들이 전반전 삼십 분, 후반전 삼십 분을 나눠 뛰는 그런 시스템입니다. 또한, 어, 강한 팀들한테는 십오 분, 또 십오 분 나눠 뛰는, 그래서 총 육십 분을 선수들, 전 선수들이 다 뛸 수 있는 그런 시스템으로 만들어 놨기 때문에 뭐 전술적인 면이나 그 다음에 수비 시스템 면이나 이런 것을, 어, 한 선수가 육십 분을 다 소화하는 게 아니라 모든 선수들이 다 뛰는 거를 그런 시스템으로 만들어 놨습니다. 예. 구기 종목이든 모든 종목 중에 처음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. 예선전을요. 꼭 기필코 따서 한국 여자 핸드볼이 앞으로 세계 무대에서 발전할 수 있는 좋은 기회를 만들기 위해서는, 어, 요번에 꼭 따야 되고요. 또 여자 핸드볼에 또 운명이 걸려 있다고 봅니다. 그런 책임감이 있기 때문에 아마 선수들도 최선을 다해서 뛰어줄 거고 저희도 노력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예.